안녕하세요. 게임 소식 쎄이입니다. 쿵야 아시죠? 야채브랑리 아시잖아요. 상점에서 인기도 교환 한 번쯤 해보셨잖아요. 쿵야에 관한 어릴 적 추억 하나씩 가지고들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 쿵야와 캐치마인드를 합친 게임이 나왔습니다. 그것도 모바일로 말이죠. 캐치마인드 하면 어떤 게임입니까? 연령, 성별도 구분 없이 누구나 친구들, 연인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게임이잖아요. 그러면서 또 재밌기는 얼마나 재밌는지 캐치마인드 레전드라고 검색하면 별의별 창의적인 그림들이 다 나옵니다. 근데 그걸 이제 모바일로 할 수 있는 겁니다. 게다가 귀여운 쿵야 캐치마인드를요. 이제 게임에 대해 얘기를 해야겠죠? 쿵야 캐치마인드는 기존의 캐치마인드의 진행 방식 그대로 이용자가 특정 제시어를 보고 그림을 그리면 다른 이용자들이 그림을 보고 제시어를 맞히는 방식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모바일이라는 특징을 고려해 위치 기반 기술을 적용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용자의 현재 위치를 중심으로 퀴즈를 발굴해 푸는 쿵야 퀴즈 모드, 내 주변에 있는 이용자들과 함께 즐기는 동네 퀴즈방, 그리고 무려 최대 백 명이 함께 즐길 수 있는 프리미엄 퀴즈방 등 서로 그린 그림을 공유하고 댓글로 문제풀이에 참여하는 소셜홈도 존재합니다. 아, 출시는 팔월 팔일로 예정되어 있는데요. 마침 지금 사전예약 또한 진행 중이라고 하네요. 언제나 사전예약은 해서 손해볼 일이 없다는 거, 사전예약하시고 쿵야 캐치마인드 이모티콘과 함께 게임 아이템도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사전예약 사이트 아래 링크 걸어드릴 테니까 게임 재밌게 즐기시기 바랍니다.